7가지 슈퍼푸드 매일 드시면 암과 치매 걱정 끝. 현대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 그만큼 현대인들이 겪는 많은 병은 잘못된 식습관의 원인이 있고 그 병을 고치는 방법도 우리가 먹는 음식에 있습니다. 그중 아직 완전한 치료법이 없는 암과 치매는 어떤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느냐에 따라 발병률이 매우 차이가 납니다. 최근 미국 하버드 의학대학원에서 발표한 암과 치매를 막는 7가지 슈퍼푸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암과 치매는 아직 정확한 원인과 치료법은 없지만 올바른 생활습관과 다음 음식들의 꾸준한 섭취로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째, 토마토는 비타민C, 비타민 K, 칼륨, 엽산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 특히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함유되어 있어 심장병과 암의 위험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라이코펜은 조리할 때 더 잘 흡수되므로 생토마토보다는 조리된 토마토가 효과적입니다. 올리브 오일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증가합니다. 둘째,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항산화제와 항염증 특성을 지닌 올레오칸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올레오칸탈은 소염 진통제인 이부프로펜과 유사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염증을 유발하는 유전자와 단백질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에 사용하면 건강에 좋습니다. 셋째, 호두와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 섬유질, 비타민 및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호두는 심혈관 건강에 좋고 항산화 활성이 높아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아몬드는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 결석 병력이 있는 사람은 옥살산 함량이 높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연어, 정어리, 청어, 고등어, 멸치 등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대사증후군, 심장질환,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푸른 잎 채소입니다. 케일, 시금치, 콜라드와 같은 푸른 잎 채소는 비타민 A, K, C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채소들은 신체의 산화적 손상을 막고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케일은 신장결석 병력이 있거나 위장이 약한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딸기, 블루베리, 블랙베리와 같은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항염증 효과가 탁월합니다. 베리류는 눈을 맑게 하고 기력을 보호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그리고 커피와 녹차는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심혈관 건강 개선, 염증 수준 감소, 만성질환 발병 위험 감소에 기여합니다. 특히 녹차는 세포의 지방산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항염증 음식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만성염증을 예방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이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강조합니다.